7번. 가로의 길이가, 여기는 이 문제는 지금 그 소인수 분해를 이용한 이 앞 시간에 했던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 문제하고 이제 같은 형태야. 다시 보면 가로의 길이가 2의 a제곱, 세로의 길이가 2의 제곱 곱하기 5, 높이가 2의 3제곱 곱하기 b, 이거 뭐 그냥 이렇게 안 나올 수도 있잖아. 곱해 8b, 뭐 20 이렇게 나올 수 있으면 소인수 분해를 해야 되잖아. 인 직육면체 모양의 상자를 빈틈없이 쌓아. 그러니까 이것도 뭐야? 공배수 문제. 가장 작은 정육면체니까 최소 공배수 문제지. 모양을 만들었더니 한 변의 길이가 240이다. 그럼 240을 소인수분해 하잖아. 240은 38이니까 2의 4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가 되잖아. 이렇게 소인수분을 빨리 해야 되지. 다음. 사용된 직육면체 상자의 개수를 C개라고 할 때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물론 우선 A는 조심해. 요거 A가 얼마, A가 얼마야? 저 위에는 지수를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것도 잘 봐야 돼. A는 4, 최대 공약수니까. 왜냐하면 여기는 3제곱, 2제곱이니까 여기에 4제곱 있어야 되잖아. A가. 고개 들으라고! 패. 다음. B는 뭐야? B는? 없는 게 뭐지? B는 여기 없는 게 뭐 있어? 5는 여기 있잖아. 여기 없잖아. B는 3. 다음. 사용된 직면체 상자의 개수를 C개라고 한다. 이건 또 나누고, 또 곱해서 나누고 있지는 않겠지. 그럼 뭐냐, 이거. 하나는 2의 4제곱, 하나는 2의 제곱 곱하기 5, 다른 하나는 2의 3제곱 곱하기 얼마? 3이니까. 여기서 몇 개? 여기 보면 5개? 15개. 여기서 몇 개? 나누자잖아. 2의 제곱하고 5를 빼면 뭐야? 12개. 2의 3제곱하고 3을 빼면 얼마지? 10개. 아까 똑같네. 1800. 요게 C니까. 더하면, 이렇게. 여기 있는 식을 그대로 이용을 해줘야 된다고. 그렇지 않으면 틀려버린다니까, 하다가. 시간이 많이 걸리고.